네 걸로 보면서 해야지. 아이고. 아이고.
말을 해야지. 네가 주인공인데. 알았어, 내가 말할게. 안녕하세요.
어디 갔어?
여기는 다오 채널입니다. 오늘은 아오니를 하겠습니다. 오늘은 공략을 만들겠습니다. 아니, 왜 제가 왔다 갔다 거리는 거죠? 어머, 이게 미스터리하네요. 근데 아오니 형님은 어디 있을까요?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?
네!
오늘 플래시가 나왔군요. 오호니, 이게 뭡니까? 피아노가 있어요. 희한하군요. 웬 피아노가?
비가 있다!
피가 묻혔습니다. 아까 피가 묻혀 있었는데요.
왜,
헐죠?
네.
오늘은 아오니 공략이었습니다. 하지만 끝난 게 아니에요!
네, 뭐라고요?
기다려주시죠. 끝난 게 아닙니다.
네, 여기 방이야?
아오니 형님은 언제 나올까요? 그게 궁금한데요, 전.
깜짝. 깜짝 놀랐네.
타쿠로네요. 스로시가 말해요.
이게 뭐야?
네. 타쿠로가 나왔군요.
야, 그냥 찍지 마.
어떻게 돼?
알겠습니다.